제가 그때 시험을 일곱 번을 떨어진 거예요. 나는 해도 안 되는구나. 내가 이렇게 못난 인간이었나. 죽고 싶다. 이런 생각을 계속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 연구들에 의하면 일주일에 한 번도 집 밖에 나가지 않은 분들도 계세요. 저 자신의 경우에도 그랬고요. 그래서 저도 그때 생각하면 좀 안타까워요. 만약에 그때 제가 거를 인지하고 알았더라면 훨씬 더 잘 쉽게 극복을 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더 이상의 내 인생에 바닥은 없다, 이런 분들은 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아무리 노력을 해도 내가 안 되더라 하는 분들 계시다면,
원장님도 혹시 인생에 슬럼프 같은 게 있었던 적이 있으신가요?
되게 여러 차례 있었지만 지금 딱 떠오르는 거 하나가 있는데, 스무 살 때 운전면허 시험을 보는데 도로 주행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거를 일곱 번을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일곱 번째 떨어지는 날 너무 속상해갖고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 엉엉 울었어요. 저도 모르게 엉엉 우니까 택시 기사님이 아니 아가씨 왜 우냐고, 운전면허 시험을 일곱 번 떨어졌다 얘기를 하니까 저를 위로하시면서 아유 아가씨, 내 친한 친구도 일곱 번 떨어졌다고, 근데 지금은 택시기사 너무 잘하고 있다고 그러면서 위로해주고 격려해 주신다고 택시비를 안 받으셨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때 진짜로 여덟 번째 만에 정말 붙었습니다. 그래서 무사히 운전면허를 땄고 지금은 뭐 베스트 드라이버입니다. <laughs> 아무튼 그때 정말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남들은 다 한 번 또는 두 번 만에 붙는 거를 나는 왜 일곱 번이나 떨어져도 안 되나. 아, 내가 진짜 모자란 인간 같고, 나는 남들 다 하는 것도 못하는 사람 같고, 진짜 뭐 잘하는 게 하나도 없는 것 같고, 자책하고 자기 비난하고, 그래서 맨날 막 방에서 틀어박혀서 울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 것처럼 요즘 세대의 젊은이들도 굉장히 무기력감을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원장님께서는 사실 환자분들도 많이 보실 테고 그러다 보면은 좀 무기력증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로 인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보셨을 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무기력증에 빠지는 그런 과정 같은 거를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요즘 취업 준비를 하는데 한 번 떨어지고 세 번 떨어지고 다섯 번 떨어지고 하면 굉장히 무력감을 느껴요. 나는 해도 안 되는구나. 내가 이렇게 못난 인간이었나. 나는 잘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구나. 나는 쓸모없구나. 이런 생각을 계속 하게 되거든요. 자기 전에 남들 에스엔에스를 막 이렇게 봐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에 자기가 집에서 밥 먹는 사진 올리는 사람 있나요? 자기가 맨날 평범하게 밥 먹는 사진 올리는 사람은 없잖아요, 거의. 보통 그런 에스엔에스에는 아주 특별하고 또 누군가한테 되게 자랑하고 싶고 뭔가 아름답고 멋지고 이런 장면을 올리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남들은 다 너무 멋지고 예쁘고 아름답고 훌륭하고 그렇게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들도 아주 특별한 순간을 거기다 올려놓은 건데 마치 그걸 보는 사람들은 점점 더 비교하게 되고 나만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살고 있구나 이렇게 오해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에스엔에스가 발달했기 때문에 더 거기에 몰입하고 그러다 보면 악순환에 좀 빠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무기력증에 빠졌을 때 극복해낼 수 있는 방법 같은 걸 알려주실 수 있나요?
그래서 일단 저는 에스엔에스를 딱 끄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에스엔에스를 만드는 그런 회사들이 이거를 계속 보고 싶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즉 중독성 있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에스엔에스를 절제력 있게 하는 게 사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즉 바꿔 말하면 우리가 담배를 피면서 담배를 내가 오늘은 딱 한 개 피겠다, 그 다음에 이번 주는 안 피겠다, 아, 난 중독되지 않게 노력해야지 하는 게 별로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즉 에스엔에스를 보는 것 자체는 안 하는 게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를 본다 하더라도 제한 시간 정해놓고 시간을 아주 짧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한 시간 이내 이런 식으로 해놓는 게 좋죠. 제일 좋은 거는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잠들기입니다. 이게 의외로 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런데 우리 몸은 규칙적일수록 몸이 되게 좋아지고 불규칙적일수록 몸이 점점 가라앉아요. 그래서 같은 시간에 잠자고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밥 먹고 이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같은 시간에 자는 거랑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 중에 뭐가 더 중요할까요?
보통은 아마 이걸 보시는 분들은 잠을 불규칙적으로 잘 것 같은데 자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음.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아, 진짜요?
보통은 많이들 오해하시는 게 잠이 일찍 들어야 일찍 깬다라고 오해를 하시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가 잠을 앞당겨서 자긴 어려워요. 잠이 오지 않는데 잠이 들긴 어렵거든요.
어.
그런데 우리가 잠이 들었으면 깨는 거는 알람을 몇 개씩 맞춰 놓으면서 억지로 깰 수는 있어요. 즉 우리가 규칙적으로 잠을 자려면 일단은 깨는 시간을 딱 고정해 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오전 일곱 시면 일곱 시, 여덟 시면 여덟 시 이렇게 딱 정해놓고 어제 새벽에 뭐 다섯 시에 잠들었든 한 시에 잠들었든 밤 열한 시에 잠들었든 간에 내가 정해놓은 그 시간에는 무조건 일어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침 일곱 시에 잠이 겨우 들었다 하더라도 여덟 시에는 무조건 일어나야 돼요. 그러면 이제 얼마나 졸리겠어요? 그렇다고 해서 절대 낮에 다시 낮잠 자면 안 됩니다. 낮에 잠깐 잠을 잔다든지 하면 다시 또 그 사이클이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든 낮에는 깨 있어야 돼요. 일어나서 집안을 왔다 갔다 한다든지 밖에 나가서 마트에 갔다 온다든지 걸어서 정류장 세 바퀴를 돌고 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무조건 낮에는 깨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정한 취침 시간, 그때 잠을 또 청하는 거예요. 그러면 분명히 그 전날에는 새벽 다섯 시에 잠이 들었는데 그 다음날에는 너무 졸리기 때문에 한 새벽 세 시쯤 잠이 들거든요. 이렇게 점점 점점 잠 드는 시간이 앞당겨져요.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밤 열한 시면 계속 잠이 푹 들고 이런 사이클을 가지게 되거든요. 우리 몸이 호르몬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 호르몬이라든가 수면과 관련된 호르몬이라든가 이런 호르몬이 뇌에서 계속 분비가 되는데 이십사 시간을 주기로 이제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그거에 맞게 우리가 일상생활을 해야지 우리 몸이 피곤하지 않고 또 기분도 좋아지고 컨디션도 좋아지고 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는 생물학적으로 밤에는 잠이 오는 호르몬이 뇌에서 나와요. 그리고 낮에는 잠이 깨는 호르몬이 뇌에서 나오고요.
그런데 우리가 낮에 자고 하면 당연히 호르몬이랑 부딪히니까 몸이 계속 컨디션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 연구들에 의하면 밤낮이 뒤바뀐 그런 직업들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상대적으로 건강이 좀 안 좋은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과 마음은 떨어져 있지가 않아요. 몸과 마음은 엮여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신체 건강에 좋은 게 정신 건강에도 좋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거창한 목표를 세우면 절대 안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매일 나가서 하루에 삼십 분 이상 달리기를 하세요 라고 하면 너무 막막하고 어렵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아주 쉬운 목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하루에 한 번 나갔다 오기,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도 집 밖에 나가지 않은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하루에 한 번은 신발 신고 밖에 나가서 동네를 한 바퀴 돌고 온다, 오 분 걷고 온다, 이렇게 시작을 하시는 겁니다. 하루에 딱 한 번만 그렇게 시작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한 일주일이 가능하다, 그리고 할만하다 싶으면 그 다음부터는 매일 한 시간씩 걷고 온다, 이렇게 다음 단계를 하고, 그 다음에는 오 분은 뛰어본다, 나머지 오십 분은 걷는다, 이런 계단식으로 시도를 할 생각을 해야지 처음부터 제대로 시작을 하겠다 하면은 시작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어느 누구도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쉬운 것부터 하나씩 하다 보면 어? 내가 이거 할 수 있게 되네, 나는 절대 아무것도 못할 줄 알았는데 할 수 있네 하면 이 작은 거 하나에서 자신감이 조금 생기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 단계를 또 해보게 돼요. 이것은 취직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부터 내가 원하는 회사에 딱 정식으로 정규직으로 딱 입사해서 풀타임으로 근무하고 이러기만을 바라면서 그게 안 되면 아예 아무것도 안 하는, 아예 시도조차 안 하는, 그렇게 하면은 안 되고요. 처음에는 일주일에 한 번, 세 시간 아르바이트, 이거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도움이 되는 게 주변 사람들의 정서적 지지거든요. 즉 가족 또는 아주 친한 친구가 정말 도움이 됩니다. 딱 한 명만 있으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거든요. 많이도 필요가 없어요. 나를 어느 순간에도 지지해 줄 수 있는 딱 한 명만 있으면 우리가 최악의 상황에서도 버텨보자 라고 우리가 버티게 되는 거거든요. 바꿔 말하면 주변에 너무 힘들어하고 너무 좌절하고 무기력감에 빠져있고 이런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들의 그 정서적 지지, 마치 제가 일면식도 없는 택시기사님한테 격려를 받았잖아요. 하물며 친한 친구 또는 정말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진심으로 지지해주고 격려해주고 난 널 믿어 이렇게 해주면 결국에는 존재가 없는 사람들보다 반드시 이겨낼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정신의학적으로 우울이나 좌절이나 절망이나 이런 데에서 잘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거에 도움을 주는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사회적 지지거든요. 그 연구들에 의해서 다 밝혀져 있어요. 그래서 가족이 아무도 없다든가 이런 경우에는 조금 더 빠져나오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주변의 정서적 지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그런 유명한 일화가 있어요. 어떤 분이 스님을 찾아가갖고 나 진짜 죽고 싶다. 나는 더 이상 인생에 살 의미가 없다.
그냥 지금 죽으려고 한다. 마지막으로 스님 찾아온 거다. 이렇게 말을 했대요. 그래서 그 스님이 죽을 때 죽더라도 내가 지금 이런 이런 할 일이 있는데 나 너무 혼자 하기 힘드니까 요것만 좀 도와주고 죽어라. 이렇게 요청을 해갖고 그 사람이 평소 너무 고마웠던 스님이니까 아 그럼 그것만 내가 하겠다 해서 한 달 동안 돕고 두 달 동안 돕고 세 달 동안 돕고 하면서 점점점 죽고 싶다. 나는 쓸모없는 인간이다. 이런 생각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즉 내가 위로를 받고 격려를 받고 해서 좋아진 게 아니고 남을 돕고 봉사하고 이제 이러면서 극복을 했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게 의미하는 바가 되게 큰 것 같아요. 내가 막 지지를 받고 격려를 받고 이래서 좋아지기도 하지만 내가 누군가를 작은 거 하나라도 도우면 되게 그 느낌이 이상하거든요. 뿌듯하다, 막 자랑스럽다 이건 아닐 수 있는데 이상하고 오묘한 감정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꼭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기본적이지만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개인 위생을 챙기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한 번도 밖에 안 나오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러면 세수도 안 하고 양치도 안 하고 샤워도 안 하고 머리도 안 감고 이런 분들 종종 있거든요. 그러면 점점 더 악순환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제 시간에 자고 제 시간에 일어나고 하는 것처럼 세수는 하루에 한 번은 한다. 양치는 자기 전에 한 번은 꼭 한다. 샤워는 하루에 한 번은 한다. 이런 식으로 마지노선을 딱 정해놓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깨진 창문 이론이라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길거리에서 쓰레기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쓰레기 버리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런데 길거리에 쓰레기가 있고 이러면 사람들이 되게 쉽게 쓰레기를 버리거든요. 그런 게 깨진 창문 이론이에요. 마찬가지로 내 자신이 조금 말끔하고 깨끗하고 이러면 점점 더 세수하니까 훨씬 얼굴이 낫네. 면도도 하자. 그래, 샤워도 하자. 이렇게 점점 더 좋아지는 거고, 얼굴에 면도도 하나도 안 하고 막 머리가 떡져 있고 이러면 에이 뭐 이왕 이렇게 막 더러운 거 그냥 다 귀찮고 아무것도 하지 말자. 점점 더 그렇게 악순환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씩 개인 위생도 하나씩 챙기는 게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지 않는 정말 중요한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의외로 우리의 겉모습이 우리의 마음가짐을 좌지우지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옷을 말끔하게 입고 깨끗하고 단정하게 이런 모습으로 있으면은 행동도 바르게 되거든요. 그런데 옷을 대충 아주 편하게 입고 위생도 챙기지 않고 이러면 행동도 껄렁껄렁해진다든지 대충 아무렇게나 행동을 한다든지 막 쓰레기도 더 집안에 쌓인다든지 이렇게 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내 자신의 깨끗한 위생이 점점 더 내 자신을 좀 돌보게 되는 거, 그렇게 연결이 될 수가 있고, 반대로 내가 위생을 챙기지 않으면 점점 더 내 자신에게도 함부로 하는 그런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원장님이 말씀해주신 방법들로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상태가 내 마음이나 그런 게 너무 많이 망가진 것 같아서 이것조차도 시도하기가 어렵다, 그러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도 이십 대 초반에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마 우울증이었던 것 같아요. 즉 도파민, 세로토닌 이런 게 심각하게 떨어진 경우에 내가 아무리 의지를 들이고 노력하려고 시도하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한 발자국도 나아가기가 어려울 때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 정신과 진료를 보시고 정신과 전문의의 도움을 받으시면 훨씬 수월하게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때 생각하면 좀 안타까워요. 만약에 그때 제가 우울증이라는 거를 인지하고 알았더라면 벌써 이제 몇십 년 전이긴 한데 훨씬 더 잘 쉽게 극복을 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영상에서 이야기한 대로 아무리 노력을 해도 내가 안 되더라 하는 분들 계시다면 가까운 정신건강의학과에 진료를 보시는 것을 꼭 추천드립니다.
병원에 방문하면은 어떤 식으로 해결책을 얻을 수 있나요?
일단 정신과 전문의가 진료하고 아, 이분은 명백히 우울증이 맞다라고 하시면 약물 치료를 할 거예요. 약물 치료를 하면 도파민, 세로토닌 등의 신경 전달 물질이 균형을 찾으면서 보통 몇 달 만에 상당히 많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부작용도 심하지 않고 그리고 의존성, 중독성 이런 것도 생기지 않고요. 아주 훨씬 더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으니까요. 이런 분들은 가까운 정신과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어려움이 올 때 꼭 한 가지만 오지 않는 것 같아요. 어려움이 올 때는 꼭 손잡고 온다, 이런 옛 말도 있거든요. 즉 한 가지 어려움도 힘든데 그런 어려움들은 꼭 여러 개의 어려움이 동반돼서 막 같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데 결국 시간이 지나면 결국엔 나아지는 순간이 반드시 오더라고요. 저 자신의 경우에도 그랬고요. 그 다음에 여러 환자분들을 통해서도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인생의 최악의 순간이고 더 이상의 내 인생의 바닥은 없다라고 느끼신다 하더라도 사실은 이 시간만 버티면 결국에는 반드시 좋아질 날이 오거든요. 그래서 모든 분들 힘내시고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방법을 하나씩 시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